할부형, 신용회복이나 개인회생 중인 분들도 중고차 할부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셨잖아요.
응? 모든 분이 가능하신 건 아니야. 그중에서 이제 심사를 거치고 승인 조건에 충족이 됐을 때 가능하다는 얘기지.
그러면 그 둘 중에서 어떤 금융사를 이용하는 게 더 유리한 거예요?
그거는 답은 없어. 고객님의 현재 상황, 소득 상황, 그리고 변제 상황 여러 가지에 따라서 일장일단은 다 있어. 로 갔을 때가 좋은 어떤 상황이 있고, 같은 조건에서 둘 다 승인이 났다 그러면 탄력적으로 움직이는 게 우리의 이제 하는 일이지. 그게 우리가 전문화된 일인 거고.
그러면 최근에 오셔서 그 아반떼 출고하셨던 고객님은 어떻게 진행하셨던 거예요?
이분 같은 경우는 경산에서 올라오셨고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쉬시다가 이제 직장을 잡은 지 이제 3개월 정도 됐고, 이나 쪽으로 같이 심사를 넣었는데 쪽에는 승인 조건이 안 맞는 거지. 회복 요건은 9개월이 됐기 때문에 충분한데 직장 의료보험증이 3개월밖에 안 됐으니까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쪽으로는 승인을 받지를 못했고, 승인을 받아가지고 진행을 해드렸지. 금리 맞춰드리고 본인이 필요한 출퇴근용 차량 아반떼 쪽으로 해서 진행을 해드렸던 케이스야. 이분이 만약에 직장 의료보험증이 3개월을 더 기다렸으면 충족 요건은 되는데 당장 급하신 거지. 출퇴근용 차량이 경산에서 대구까지 출퇴근을 하셔야 되는 입장이셨으니까.
그럼 어제 소나타 하이브리드 출고하셨던 고객님이요. 이분은 듣자 하니까는 두 업체 모두 승인 났다고 했던 것 같은데 왜 이분은 캐피탈로 진행하신 거예요?
이분은 모든 충족 조건을 두 곳을 다 갖추고 있어. 60회를 아마 신용회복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14번을 내셨고, 직장의료보험증도 한 10개월 정도, 1년 조금 모자르게 되시는데, 이분 같은 경우는 길이가 부족했어. 하이브리드 쪽에 잠깐만, 미안하다. 전화 좀 받고, 미안해.
바쁘시네요.
아, 예, 고객님 안녕하세요. 네네.